송가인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게인 공지사항입니다. 행사 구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학교 안전 대국민 홍보 캠페인 선포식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 스텝 라플리아입니다. 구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학교 안전 대국민 홍보 캠페인 선포식에 송가인 가수님이 참석하십니다. 행사명 학교 안전 대국민 홍보 캠페인 선포식. 행사 일시 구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. 행사 장소 한국프레스센터 이십 층 국제회의장. 본 행사는 초대된 인원만 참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소속사에서 어게인 분들을 위해 삼십 석 좌석을 마련해 주셔서 참석 가능하신 분을 신청받습니다. 꼭 참석 가능하신 분만, 분들만 참 신청 부탁드립니다. 신청 인원이 많을 시에는 추첨하여 개발, 개별 연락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학교 안전 대국민 홍보 캠페인 선포식은 유튜브에 실시간 중계됩니다. 학교 안전 티비를 통해서 유튜브에 실시간 중계되오니 송가인 팬 여러분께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송가인 가수님의 활동사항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